현대자동차가 대표 준중형 SUV 더 뉴 투싼을 작년에 출시했습니다. 투싼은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더 인기가 많은 차종으로 지난해 미국에선 20만 대를 판매하며 신기록을 쓰기도 했는데요. 현대차는 상품성을 강화한 신형 투싼을 내놓으며 해외는 물론 올해에는 국내 시장에서도 점유율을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신형 투싼은 이전 모델 대비 디자인이 크게 바뀌지 않았는데요. 최근 현대차가 부분 변경 모델을 내놓을 때도 완전 변경급의 디자인 변화를 꾀하는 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이는 기존 투싼 디자인이 국내외에서 크게 호평을 받았기 때문에 디자인 변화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신형 투싼은 기존 날개 형상의 전면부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현대차에선 쉽게 볼 수 없는 날개 모습의 그릴과 헤드램프 디자인이 투싼만의 차별화를 이뤄내면서 신형에도 이를 그대로 따라갔습니다. 대신 신형에선 이전보다 그릴 조형 부분을 입체적으로 바꾸고 헤드램프도 볼드하게 디자인해 강인한 느낌을 심어줍니다. 큼직한 그릴에 좌우로 퍼진 날개 형상 디자인으로 실제 제원보다 더 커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측면부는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에 다부진 차체를 형상화해 전반적으로 듬직한 SUV 감성을 강조했습니다. 후면부는 좌우로 길게 이어진 일자형과 세로형 램프를 조화롭게 배치해 밸런스를 중시했습니다. 이번 신형에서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은 실내입니다. 먼저 운전대 중앙에 위치했던 현대차의 H 로고를 없애고 일자형 디자인을 넣어 심플하게 구성했습니다. 최근 현대차 신차 트렌드인 panoramic curved display도 탑재했는데요. 각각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연결해 시원스러운 느낌을 주며 운전자 쪽으로 각도를 살짝 꺾어 시인성이나 조작성도 개선했습니다. 또한 현대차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CCNC를 적용해 무선 소프트 업데이트와 블루링크 스트리밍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변속기도 최근 현대차 신차에 주로 적용되는 column 타입 전자식 변속 레버로 바꿨습니다. 기존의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 위치했던 기어 노브 자리에는 컵홀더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를 배치해 공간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정숙성도 개선했는데요. 바닥 카펫에 보강재를 추가하고 전륜 휠가드와 C필러 흡차음재 크기를 키우는 한편 운전석 하단 커버와 B필러에 흡차음재를 새로 추가해 전반적인 흡음 성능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이중접합 차음 유리를 기존 앞유리에서 1열 도어 유리까지 확대 적용해 외부 소음을 최대한 차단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구동 모터를 활용해 주행 성능과 승차감을 향상시키는 이모션 드라이브를 적용했습니다.
이모션 드라이브는 급가속 및 코너링 등의 빠른 조향 상황에서 역동적이고 안정적인 운동 성능을 구현하고, 과속 방지턱을 지날 때도 차체 흔들림을 줄이고 승차감을 부드럽게 하는 기능을 넣었습니다. 여기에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디지털 키2 등 현대차 첨단 편의사양도 대거 추가했습니다. 신형 투싼 powertrain은 1.6 가솔린 터보와 2.0 디젤, 1.6 터보 하이브리드 등 세 가지로 출시됩니다. 가솔린 모델 판매 가격은 2,771만원부터 3,439만원이며 디젤 모델은 3,013만원부터 3,681만원입니다. 하이브리드 기본 가격은 3,213만원부터 3,858만원입니다.